Welcome to 견스튜디오. 구독하셨나요? 무튼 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미음밖에 안 먹었었잖아. 반찬도 못 먹겠어. 김치, 뭐 죽이랑 같이 먹는 장조림, 무튼 뭐 하나도 못 먹게 하는 거야. 조금이라도 자극적인 음식 드시면은 지금 위가 정말 난리가 날 수 있다고. 위에 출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 벽이 이렇게 단단하게 지 모양을 갖춰야 되는데 흐물흐물 흐물흐물, 나는 몰라, 나는 그냥 알아서 있을래 하는 느낌으로 흐물흐물하게 있다 그래가지고 뭐 어떡해, 뭐 먹으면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겠어. 아, 너무 먹고 싶었는데. 뭐더라. 더 들려줘. 너희의 비명소리를. <laughs> 사랑과 희망이 가득한 짜희랜드로 어서와 우리 양파. <laughs> 아이쿠.
뭐야, 저리가. 우리 자희님 데려오라고. 너 누구야?
<laughs> 양파 따라한 거야.
사랑과 희망이 넘치는 양파랜드 어서와.
<gasps> 페노짱! 나나 나나 페노짱! 난미 감사합니다. 페노짱! 나나 나나 페노짱! 방송 끝났어요? <laughs> 나나 나나 아, 어서오세요. 감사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페노짱 따라한 거야. 최대한 카와이쿠. 아이쿠.
뭐죠, 지금 막 왔는데 페뇨님이랑 합방인가요?
뭐더라? 네? 아니에요. 아, 悪い?私悪いだって何がマネモネが悪い?
좀 부끄럽지만 부탁할게.
쓱쓱쓱쓱쓱 스르르.
개추. 개추입니다. 엄청나게 추천하겠다.
컴퓨터는 어디요? 다나와에서 사시는 게 제일 싸요. 예. 컴마왕 보고 있나? 저는 뭐 따로 걸려있는 거 없기 때문에.
컴퓨터는 컴마왕! 컴마왕! 추천 스트리머 견자희! 잃어버릴 순 없어. 내겐 전부였던 결박되어버린 기억 속에 잊혀 템템버린 빵. 엄마 깜짝이야. 미모 엄청 놀랬잖아. 엄청 놀랬어. 기집애야 일어났는데 갑자기 밥 먹는 거 뭔데? 발작 일으켰어 거의. 미모야, 엄마가 궁둥이 만지는 게 그렇게 놀라운 거야. 지금 왜 안 놀라는 거야? 뭐야? 오늘따라 이상해. 응? 오늘따라 별일이야. 엄마 이렇게 놀래게 하겠어? 개 깜짝 놀랬네. 양 깜짝 놀랬다 이 자식아.
깜짝이야.
어, 깜짝이야. 그러고 보니까 나도 곧 생일이구나.
다들 좋은 새벽 보내세요. 견바 442 물결표 주.
어디가? 침대로 간다고? 혼자? 나랑 같이 로아하자. 벌써 잔다니 너무 기만하냐? 어? 잘 시간이 있냐? 저희 지능검이 여행 갔다 와서 이 와인을 나한테 줬는데 와인 이거 달달한 거라고 해서 가지고 왔거든요? 9도짜리? 근데 이거 왜 안 까져 도대체? 코르크 따개 없어요 집에. 이거 어떻게 포크 휘지 않을까? <laughs> 님들 꽂혔어요. 어떡해요? 라이터로 병 주변 좀 대고 있어 보라고? 우리 집에 라이터가 없는데?
평소에 잘 쓰시는 당수로 병 모가지를 따죠.
그걸 왜 따? 편의점 갔다 와야 되네.
지나가요.
돌려서 넣은 다음에. 원래 이거 넣는데 하루 종일 걸려?
아이크.
먼 길 고생하셨습니다.
안 들어가. 제발 들어가.
아이크.
견자희 배 코르크 따개 배 와인 연전 연습.
네. 안 들어가. 들어가.
포크를 꽂으실 정도면 못할 리가 없는데.
안 들어가는 걸. 넣긴 넣었는데 이제 안 빠져. 안 빠진다고.
아이크.
힘내라 힘, 힘내라 힘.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. 힘을 내세요. 화이팅 마개짱.
누구를 응원해? 나를 응원하는 거 아니었어? 님들, 이게 코르크 마개가 쪼개졌어요. 어떻게 먹어? 님들 자꾸 코르크가 쪼개져서 나와요. 어떡해? 어떡하지?
아이크.
일단 분명한 거는 코르크가 찢어진다는 것은 마개가 닫힌 지 오래되었다는 것으로 상당히 좋은 와인을 선물 받으셨네요. 축하드려요.
이게 축하받을 일이야 지금? 넘겨!
아이크.
일단 찢어진 코르크를 다 뺀 상태에서 다시 가운데에 돌려서 넣어서 맨 처음 뺄 때와 똑같이 빼시면 됩니다.
알겠어.
가열해서 기압으로 여는 거라 두꺼운 장갑을 안 끼시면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.
아! 잠깐 가루 가루 가루. 아! 와! 와! 와 미마! 와! 와! 에!
수건이나 구두로 따는 거 유튜브 링크 투게더에 올렸어요.
오. 우리 투수들 얼마나 도와주고 싶었으면은. 소리 너무 귀엽다. 뭐야, 편노님이 와인 뚜껑 따는 소리 주셨어요.
입으로 내는 것 같다, 진짜. 와인 소리 리믹스? 이게 뭐지, 이거는? <laughs> 이 영상도 보실래요?